안녕하세요, 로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
예, 날씨가 참 좋습니다. 눈을 뜰 수가 없는데요. 인상을 쓰는 게 아니라 눈이 부셔서 나 최대한 웃으면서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번에 저희가 그 둘째 아이의 심정과 또 막내 아이의 심정에 대해서도 같이 얘기를 나눠봤죠. 어, 첫째에 대해서 좀 또 얘기를 같이 해보고 싶네요. 첫째가 어떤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어떤 고충이 있고, 또 이런 아이들이 어, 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위로가 필요한지, 보편적으로 첫째는 장자로서의 부담감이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, 예, 그 마음이지 않을까 싶거든요. 예, 첫째로서 제가 자라난 경험은 없어서 그 부담감을 백 퍼센트 느끼기는 힘들지만, 뭐 직장에서나 어떤 공동체에서 리더 역할을 하게 됐을 때 느끼는 그런 부담감이 첫째로서의 부담감과 좀 같은 심리가 아닐까, 예, 그런 추정도 좀 해보고요.
약간 그 첫째들은 자식으로 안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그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동생, 그래서 그 둘째, 셋째를 책임져야 되는 그런 의무감이 쥐어지는 사람.
예.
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없을 때 네가 엄마 아빠 대신 해야 돼, 항상 그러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런 무게감이 첫째가 세 살 때, 네 살 때부터 성인 될 때까지 계속 그렇게 지어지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무게감이 너무 어린 나이 때부터 짊어져 가지고 약간 그런 것들이 많이 힘들게 기억에 남아있지 않을까, 저는 이제 상상만 할 뿐인데 부담감을 또 호소할 때도 없고 애로사항이 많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게 어떻게 보면은 평생 <laughs> 갖고 가야 할 첫째라는 그 자리가, 어, 이 년 동안, 어, 동생이 태어나기 직전까지, 예, 그때만 혼자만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고, 예, 그 이후로는 쭉, 어, 그 사랑을 이제 동생한테 나눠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.
평생 첫째죠. 평... 그렇죠.
온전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 이 년이라는 시간이 또 고맙게 있기도 하지만, 이 시간에 비해서 아이들을 돌보고, 어, 집안을 잘 챙겨야 되겠다는 그런 부담감을 갖는 시간이 굉장히 그 이 년에 비해서 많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첫째를 아, 가지고 계신 부모님들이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그건 것 같아요. 어, 너는 첫째니까 동생 태어나기 전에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느냐, 어, 이런 얘기보다는 이 년이라는 시간을 이제 사랑을 많이 줬지만 그 시간 외에는 어, 아이가 갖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 부담감이 있다는 거, 그거를 좀 아는 것에서부터 첫째 마음을 좀 이해하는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
심리학자들이 얘기하는 건데, 그 첫째가 둘째가 태어나가지고 자기의 사랑을 뺏기는 그런 감정의 크기가